공이 배트에 충돌하기만 하면 안타가 되는 느낌. 이 구 이 타구 내야 빠져나갔어요. 타구 좌중간 완벽히 뚫었습니다. 이 루까지는 여유있게 서서 들어갑니다.
네, 잘 밀어치면서 일 루타를 만들어냈습니다.
이 구 배트 위쪽에 걸리면서 높게 떴습니다. 잡아내지 못했어요. 잡아내지 못했습니다. 실책으로 기록됩니다. 이 루 갑니다. 이 루 세이프. 볼넷입니다. 무사주자 만루가 됐어요. 초구 미끄러지면서 잡았다 떨어뜨렸습니다. 그대로 홈으로 돌진, 홈으로 들어옵니다. 첫 득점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바깥쪽 볼입니다.
좀 안 준다니까 너한테.
이 구 잘 갖다 댑니다. 좌중간 떨어집니다. 삼 루자 홈으로 조금씩 조금씩 점수차를 벌려놓습니다. 스코어 육 대 영.
참 정확한 타자입니다.
예. 이 루타 하나 포함해서 이 안타 경기. 오늘 경기 멀티 히트를 기록합니다. 이제 두 번째 투수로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. 끌려 나오지 않습니다. 볼넷으로 일 루에 나갑니다. 원 앤 원. 유격수 옆을 빠져나갔습니다. 왼쪽에 안타. 급하게 마운드로 홀업이 됐습니다.
워밍업이 덜 됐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초구 라인 안쪽 타고 멀찍이 갑니다.
한 점 한 점 따라간다는 게 의미를 둘 수가 있어요.
점수 칠 대 이. 볼입니다. 안쪽 볼입니다. 쓰리볼. 우중간 높게 뜬 타구입니다. 몸을 던지면서
타격, 수비 다 도와주네요.
말 그대로 슈퍼 캐치고요. 초구 낮게 오는 공을 퍼올렸고 센터 쪽에 떴습니다. 중견수 잡고 이루주자 백업해서 삼 루까지 들어갑니다. 옆으로 튀었고 홈 제도 홈! 홈에서 세이프!
바깥쪽 바깥쪽으로 예, 승부를 하면서 결국은 제대로 스윙을 하지 못하도록 했어요.
바깥쪽 스윙 삼진! 스윙 삼진으로 이닝을 끝냅니다. 쓰리아웃.
마운드에서 좋은 제구력과 자기 볼을 투구를 할 수 있느냐.
바깥쪽 변화구 스트라이크. 뒤로 가는 파울. 노볼 투 스트라이크. 밀어냅니다. 이 타구가 일, 이간을 뚫었어요. 잡아서 일 루에 런다운에 걸렸습니다. 이 루에 결과 아웃. 원아웃. 바깥쪽에 스트라이크. 원앤원. 센터 쪽 중견수 키를 넘깁니다. 이 루 갑니다. 이 루의 승부 결과는 아웃.
정말 알맞은 송구였어요.
예, 감사의 인사를 건네고 있습니다. 다시 봅니다. 높은 공 스트라이크를 지켜봅니다. 원앤원. 몸쪽으로 버틴 타구 맨손 캐치 이후에 일 루 송구 아웃입니다. 처음으로 삼자 범퇴 이닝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경기를 마무리 짓기 위해서 올라왔습니다. 바깥쪽 볼입니다.
못 걷어들였어요.
네. 밀려나가는 파울입니다. 숨을 곳 없는 투수와 타자. 높은 공 스윙 삼진! 이번 이닝 첫 번째 아웃 카운트를 팔삼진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. 볼입니다. 바깥쪽 변화구 스트라이크. 원앤원. 삼 루간 어, 유격수 잡아내서 돌아내서 일 루 송구해보지만 내야 안타로 기록되고 있습니다. 태그 아웃됩니다. 이 상황이 한 팀의 승패가 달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끝까지 지금 예, 판독실에서도 비디오 판독 센터에서도 좀 면밀하게 검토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
아, 그렇죠.
높았습니다. 볼 두 개. 높은 공 쓰리볼. 이상한 상황이 됐는데 다시 한번 내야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바운드 볼. 바깥쪽 변화구 스트라이크. 바깥쪽에 스트라이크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배트에 맞았고 왼쪽에 떠오른 타구 좌익수 잡았습니다. 투아웃이 됐습니다. 바깥쪽 볼입니다. 투볼 노 스트라이크. 일, 이간을 뚫고 갑니다. 오른쪽에 안타. 이루자 삼루 돌아 홈으로 홈, 홈 연결. 런다운에 걸렸고 이닝 김동엽 선수 이 루 오 세이브.
왼쪽에 파울. 바운드 볼. 높았습니다. 투볼 투 스트라이크. 참습니다. 풀 카운트. 이 타구와 일, 이간 뽑아냅니다. 오른쪽에 안타. 삼 루 돌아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.
멈칫하는 동작을 했었어요.
안 던졌단 말이에요. 그 동작을 확인하고 뛰어들어왔어요.
스트라이크를 지켜봅니다. 볼입니다. 밀려나가는 파울입니다. 투볼 투 스트라이크. 바운드 볼. 오른쪽에 파울.
철저하게 바깥쪽으로 어, 승부를 해주는 것이 에, 낫지 않겠는가 생각이 들어요.
예.
배트 끌려 나왔습니다. 스윙 삼진. 악전 고투 끝에 결국 이 경기에 문을 닫습니다. 두 달 만에 다시 만났는데 다시 한번 아픔을 안깁니다. 우승에 한 걸음 다가갑니다.